창업이야기 12번째 시간, 어떤 생각이 고수를 만드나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의 기술이나 능력을 평가할 때 하수, 중수, 고수 이런 말을 씁니다. 이제 막 시작하면서 배우는 사람을 하수라 하고 특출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고수라고 한다면 저를 포함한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이나 직장인들 대부분은 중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실력 차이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중수나 하수의 삶이 고수의 삶보다 못하다, 열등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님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중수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은 왜 여기에 머무는 것일까? 안 하는 것일까? 못하는 것일까? 피아노를 전공한 후배에게 물어보니까 음악에서는 정말 타고난 천재성이라는 게 있다고 힘주어 말합니다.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듣다 보니 충분히 납득이 되었습니다만 이 부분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것이라는, 어떻게 보면 자기 합리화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고수가 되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 중 첫째는 한계를 느껴서 그렇습니다. 하수와 다르게 중수 단계에서는 노력해도 좀처럼 실력이 향상되지 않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실력 향상은 되겠지만 스스로 체감할 수 없는 미미한 정도라 사람이 지치죠. 그러면서 그것을 자신의 한계라고 스스로 규정지으면서 멈추는 겁니다. 넘어서야 할 과정인지 아니면 실제 한계인지 이걸 판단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만 2016년 전세계 라떼아트 대회에서 1위를 한 엄성진 바리스타의 손입니다. 스팀 피처를 들고 얼마나 오랜 시간 연습을 했던지 손에 굳은살이 박혀 있는데 현재 바리스타로 일하고 계신 분들조차 의아해하실 겁니다. 아니, 스팀 피처를 아무리 오래 들고 연습했다고 굳은살이 박히나? 허무맹랑한 소리처럼 들릴 거예요. 영상 촬영한다고 며칠 전에 직접 부탁해서 받은 사진인데 대회가 끝난 지 수년이 지났는데도 지금의 손도 이렇습니다. 고수 혹은 거장이라고 칭송받았던 사람들 대부분은 자기 분야에 지극한 정성을 쏟았던 노력파들이었다는 사실을 상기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현재의 상태에 만족해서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중수에 해당되는 많은 사람들은 현재 하고 있는 업무 수행에는 무리가 없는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추었기 때문에 생계 유지가 충분히 가능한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동기부여가 강하게 일어나지 않고 이만하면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상태에 머무는 현상 유지 모드로 들어가는 겁니다. 음식 장사를 하면서 맛을 향상시킨다는 게 생각처럼 간단하지도 않고 정신적, 육체적으로 상당히 피곤한 일이거든요. 반드시 나아진다는 기약도 없고, 그래서 보통의 식당들은 손님들 불만이 없는 정도의 수준에서 스스로 만족한 가게들이 많습니다. 성장도 거기서 멈추는 것이죠. 손님들 중에 간혹 맛이나 서비스에 불만을 표시하는 분들이 계신데 주인 입장에서는 일단 기분이 안 좋아요. 손님 나가고 나면 빌라다 빌라 이런 말 하곤 합니다. 정말 빌란 사람인 경우도 있지만 제 경우를 돌이켜보니까 70에서 80% 정도는 새겨들어야 될 말을 해주고 간 고마운 분들입니다. 식당의 훌륭한 레시피는 손님에게서 나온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얼마 전 배민에서 술안주를 하나 주문했는데 사장님 공지에 재밌는 글이 적혀 있었어요. 무작정 좋은 리뷰보다는 피와 살이 되는 쓴소리에 단점은 디테일하게 적어달라고 합니다. 주문할 사람들이 많이 찾아보는 게시판에 안 좋은 소리를 적어달라는 거예요. 그것도 자세하게. 음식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이럴 용기 있으십니까? 궁금해서 해당 분류에 있는 다른 가게들을 순서대로 10개 뽑아서 5점을 얼마나 받았는지 비율을 보니까 평균 92%인데 반해 이 가게는 487개의 리뷰 중에 456개가 5점, 94%입니다. 2% 정도밖에 차이 안 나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상위로 갈수록 2% 차이는 무서운 거죠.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건데 클릭률 2% 올리는 게 어디 쉽습니까? 평범한 영상이 되느냐 떡상하느냐 2% 차이만으로도 갈릴 수 있을 겁니다. 2%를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나는 문제 없어가 아니라 나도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얼마든지 이야기해 줄래? 이런 태도죠. 손님들이 음식을 많이 남기고 가면 주방에 쪼글 치고 앉아서 먹다 남기는 음식을 드시는 사장님들도 계십니다. 개선점을 찾기 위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장사하시는 동안 그 가게 쉽게 망하지 않을 겁니다. TV에서 보는 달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통의 사람들이 만족한 수준에서 스스로는 만족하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삼성에서 만드는 스마트폰은 전세계 시장 점유율 1위죠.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이지만 이 수익의 대부분은 다음 제품을 위한 연구개발비에 재투자됩니다. 현재에 만족하면 끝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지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됐다라고 생각할 때 그 사람의 예술 인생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라고. 자신의 작품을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고 자신의 맛을 방어하기보다는 공격하는 편에 서는 것이 중수인 우리가 고수가 되는 유일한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장사가 행복한 나를 위해 감사합니다.
Silently knowing, desperate smiles crawl around the room.